안녕하세요. 자동차 판금도장 덴트 잘하는 청라최고덴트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요, 벤츠 차량이고요. 양쪽 알에이치, 엘에이치 후도어가 찌그러짐과 스크래치 때문에 이제 시공하러 오셨습니다. 우선 이틀 정도 소요가 됐고요. 음, 이거 운전석 쪽은 이제 찌그러짐으로 덴트 시공을 하고, 이제 반대쪽 조수석은 판금 도장으로 진행됩니다. 한번 사진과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실시간 덴트 영상은 유튜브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어, 아침에 일찍 방문해 주셨던 우리 벤츠 차량. 우선은 후도어 쪽에 찌그러짐하고 페인트 까짐이 있어요. 요 부위는 덴, 어, 판금을 먼저 하고, 이제 도장하도 이제 아연 퍼티 작업하고, 이제 서페이서 작업하고, 스프레이 부스 안에서 이제 도장을 합니다. 이렇게 베이스 도장과 블렌딩 도장, 그리고 투명 도장까지 열 처리 완료되고, 오늘 또 비가 왔네요. 비 맞은 상태에서 싹 다 닦아 드릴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다음 날에는 이제 자동차 덴트 시공을 합니다. 어, 유튜브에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덴트 스코프에 비치는 흑백 라인이 보이시죠? 만약 일그러, 어, 많이 일그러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한 세 시간 정도 작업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줄무늬가 깔끔하게 이제 복원이 되었죠. 아, 저녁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약간의 펀치 흠집이 남아있던 부위는 광택으로 싹 제거해 드렸고요. 여러 각도로 이제 찌그러진 부위를 재확인합니다. 퀄리티를 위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죠. 음, 아우, 싹 이제 없어졌습니다. 덴트 시공은 유튜브에 제가 설명 자세히 해드려 놨고요. 어, 로드와 글루덴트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깨끗해졌죠? 원래는 창문 쪽으로 로드를 하려고 했는데요.
어,
로드 진입이 안 돼요.
예, 어느 정도까지만 로드가 들어가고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글루로 다 복원을 완료했습니다.
글루덴트로 다 복원을 다 깨끗해졌죠? 생활층도 없어지고
어, 이게 벤츠 차량이 다른 수입차하고 이게 그 덴트 작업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층 각질도 싹 제거했어요. 깨끗하게
어떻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워요, 벤츠 차량은요.
없어지고
그래도 이렇게 복원을 시켜 드렸습니다. 어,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글루덴트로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연기도 많이 먹어서
예, 핵심 부위만 영상에 담겨 있는데요. 바로 저 주-, 도어 중심에도 문콕들이 여러 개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것까지 싹 복원해 드렸습니다.
벤츠 이 글루덴트 복원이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청라최고덴트였습니다. 안녕.
어, 없어, 굴곡이 없죠. 깨끗합니다.
덴트 복원이
그리고 어, 덴트 요거 이렇게 확인했고, 이제 돌아서 이제 판금 도장 한 부위가 이렇게 말끔하게.
그리고 판금 도장한 부분
그 안타깝게 예전에 저 운전, 아, 조수석 뒤엔다에 판금 도장을 하셨어요. 약간의 노란빛이 좀 돌아요. 근데 앞도어는, 앞도어는 또 하얘요. 예, 도장한 흔적이 보이시죠? 도장 라인이, 마스킹한 라인이 보입니다. 이렇게 도장을. 근데 도장을 하면요, 뒤엔다 쪽은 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도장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도장한 티가
그 말은 사고가 안 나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판금 도장도 색깔도 잘 맞고 말끔하게 이렇게 복원이 되었습니다.
삼백, 벤츠 판금 도장 자동차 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깔끔해졌죠? 아, 덴트 부위도 깔끔해지고요. 벤츠 고객님이 기다리며 정말 만족하셨어요. 아, 정말 <laughs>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다음에 또 약속을 하시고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겠다고 이렇게, 어, 약속하셨습니다. 시청은 잘하셨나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차량에 흠집이나 찌그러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청라 최고덴트에 문의주세요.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